뭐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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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산? 우산 치고는 너무 작은데? 내가 큰 건가? 아니야, 아니야. 너무 작아. 아, 나 울렁증 있는데. 뾰족한 거 울렁증 있어서 무섭다.
내가 살펴볼게. 응? 뭐, 무슨 냄새 난다. 어? 저 뾰족한 데서 나는데? 내려놔봐. 내려놔. 여기 뭐 꽂았나? 파인애플 냄새 나노. 응? 뭐 향기로운 냄새 나는데 먹을 수 없나? 아쉽다. 된장.